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혼술 혼밥 쪽 여러분들, 오늘의 안주는 이마트 양념 닭발구이입니다. 매운 소스를 넣었다고 하네요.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하고 이마트 가서 쇼핑도 좀 하고 닭발이 맛있어서 사왔습니다. 오늘 하루도 빡시게 일했는데 신종 코로나 장난 아닙니다. 이틀 동안 어우, 어떻게 이렇게 나라를 들썩들썩거리게 만드네요. 대구분들 빨리 좀 극복하시고 우리나라 국민들 전부 다 빨리빨리 좀 극복해서 빨리 마음 놓고 나다닐 수 있는 그런 원래대로의 삶을 다시 누렸으면 좋겠네요. 자, 오늘은 참카스입니다. 아이고, 참 나라가 많이 시끄럽습니다. 이런 시끄러운 적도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말이야. 아유, 참. 아유, 빨리 극복해서 깨끗한 3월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